안녕하세요. 중국의 언어와 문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중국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혼인신고 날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결혼 시즌이죠. 자, 그러면 중국 사람들은 결혼하고 난 다음에 어느 날짜에 혼인신고를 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용 디자인 회사와 북경시민정책국은요, 북경시민이 혼인신고한 날짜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근거로 해서요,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혼인신고한 날이 언제인지에 대해 분석을 했습니다. 자, 기간은요, 여기에 2004년 1월 1일부터 2013년 12월 30일까지입니다. 자, 분석 결과에 의하면요, 길일에 대한 선택은 중국 민간의 전통적인 사상과 신시대 관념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자, 10년간 혼인신고 절정기는요, 26개 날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10년간 일일 평균 신고는 401쌍인데, 이 26개 날짜에 신고한 신혼부부는 일일 평균 4,828쌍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1위에서 5위까지 살펴보면요, 모두 연, 월, 일 숫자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2008년 8월 8일이죠. 예, 여기 보면요, 중국 북경올림픽 개막식이 열렸던 날로, 예, 8은 이 파하고 중말로 파예요. 우리나라 한자는요, 필발자죠. 와 해음하기 때문입니다. 해음은요, 발음이 비슷하거나 똑같다라는, 예, 서로 발음이, 이 두 글자의 발음이 비슷하거나 똑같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년, 달, 일에 모두 8이라는 숫자가 있어 길일 중에 길일이라고 여겼습니다. 이 파는요, 파차이, 그러니까 부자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날에 결혼하면 모두 부자가 되겠다. 이날에 결혼 신고를 하면요, 모두 부자 되겠다. 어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자, 2009년 9월 9일이죠. 자, 보면요, 아홉 숫자가 3개 들어가 있어요. 예, 9는요, 9, 9, 올해 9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한자음도 똑같아요. 그죠? 9, 9죠. 예, 그래서 이게 헤엄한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중국말로 지오, 지오, 이게 그래서 天长地久, 영원히 사랑이 변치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를 부여하고 난 다음에 이날에 혼인신고를 많이 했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2010년 10월 10일이에요. 예, 그래서 10이 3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10이 10, 여기도 10이죠. 그래서 十全十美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을 갖다 여기다 이 숫자에 부여한 거죠. 자, 그 다음에 2011년 11월 11일 여긴데요. 11월 11일은 독신자의 날이에요. 예, 그래서 솔로데이죠. 자, 이 독신자의 날에 혼인신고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홀로 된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근데 당연히 기피하겠죠. 그런데요, 또 다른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자, 1이라는 숫자가 6개예요. 여기에 보면은요, 爱你, 예, 이런 뜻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爱你一分一秒一心一意一生一世. 예, 그래서 너를 1분 1초 한 마음 한 뜻으로 평생 사랑하겠다는 뜻을 부여했죠. 예, 그래서 이날에도 이렇게 혼인신고를 하는 부부가 많았다 그런 얘기죠. 또요, 2012년 12월 10일이에요. 10이라는 숫자가 중첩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벽하다는 뜻을 부여했습니다. 자, 26개 날짜 중에서 2009년 9월 9일이 1위를 차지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9와 9는 헤엄하고 있고요. 또 마침 입춘이 두 번 들어가 있어요. 예, 입춘 대길이 두 번이 들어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날에 혼인신고가 많았다. 또한 2월 14일과 음력 7월 7일, 예, 이날도요 26개 날짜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2월 14일은 서양의 밸런타인데이고요. 음력 7월 7일은요, 예, 7월 7석이죠. 중국 밸런타인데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해에 따른 분류예요. 어느 해에 가장 많이 신고를 했냐, 혼인신고를 했냐, 그 뜻이죠. 중국인은 입춘이 없는 해를 갖다 과부해, 과부가 이래에 뭐 과부가 된다는 뜻인가요? 또는요, 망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입춘이 없는 해는 혼인을 회피했습니다. 그래서 2005년에는 입춘이 없어 혼인신고 횟수가 적었고요. 반대로 2006년에는 입춘이 두 번 있어서 双春双喜, 예. 그래서 봄이 두 번이면 기쁨도 두 번이다, 뭐 그런 뜻을 여겼죠. 그래서 혼인신고 횟수가 이제 혼인신고량이 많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2007년, 2008년과 2010년에는 신고량이 적었고요. 2009년에는 많았던 것은 입춘이 없는 해와 입춘이 두 번 있었던 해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달에 따른 분류고요. 분류인데요. 8월과 9월, 12월은 성수기였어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혼인신고를 한 거죠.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1월과 3월과 10월입니다. 자, 우선 12월과 1월과 3월은 설날 전후에 놓여 있어가지고요. 双喜临门 하면요, 겹친 경서가 집으로 들어온다는 뜻이죠. 이런 기대를 담고 있고요. 8월은 아까 지금 말씀드렸죠. 파하고 파자이죠. 예, 부자가 되다 그런 의미와 이제 발음이 해음하고요. 9월은 9와 해음하기 때문입니다. 4월, 5월, 7월과 11월은 그 신고량이 많지 않았어요. 예, 그 이유는요. 사는 죽을 사와 해음. 우리나라 발음도 똑같죠. 사, 사. 예. 이 숫자 4를 갖다 보면 이 죽을 사자를 연상하게 되죠. 예. 그러니까는 이제 회피했다는 얘기죠. 근데 5월과 7월, 11월은 홀수예요. 중국인들은 홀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짝수예요. 중국 사람들은 짝수를 좋아해요. 그럼 날짜에 따른 분류인데요. 매달 6일, 8일, 16일, 18일, 26일, 28일은 다른 날보다 신고가 많았습니다. 중국에서는요, 六六大顺 해가지고요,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자를 들어간 걸 좋아하죠. 예, 그래서 6은 한자 6이다 이런 얘기죠. 또 그래서 8자가 들어있어서, 예, 아까 전에 자, 이제 파하고 해금하기 때문에 또 8자가 들어간 날을 또 고르고요. 또 9일도 중국인들은 서운하였습니다. 아까 전에 올해 구자하고 올해 구자하고 해음하죠. 그 다음에 2월 14일과 3월 14일을 제외하고 끝숫자가 1, 3, 7 및 4가 들어간 날은 회피했습니다. 예, 1, 3, 7은 홀수이고요. 4는 4와 해음하기 때문입니다. 자, 요일에 따른 분류를 보면요. 요일을 보면 월요일이 가장 많고 다음이 화요일이에요. 이때가 이제 혼인신고가 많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목요일이 가장 적습니다. 목요일이 가장 적은 이유는요. 중국어로 말하면 周四라고 하는데요. 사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 이제 근래에는요, 토요일에 신고하는 부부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2009년 1월 1일부터 토요일에 혼인신고를 위해 관공서를 개방했어요. 그래서 이날은 이제, 그래서 중국도 대부분 지역은요, 이제 5일 근무제인데요. 근데 혼인신고하기 위해서 휴가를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토요일에 많이 가서 이제 혼인신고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어로 토요일을 또 周六라고 그러죠. 예, 육자가 들어가 있어요. 아까 전에 六六大顺. 그래서 6은 앞에서 말했듯이 길상을 나타냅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쭉 언제 많이 결혼 신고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근데 이걸 이제 이 기사를 보면서 문득 생각이 드는 게요. 2009년 9월 9일에 결혼한 사람들 중에 사랑이 변하지 않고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부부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분명 이혼한 부부도 있을 거예요. 그죠? 우리가 좋은 사람 우선, 좋은 배우자를 갖다가 골라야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한 결혼은요, 길일에 있지 않고 길인에 있습니다. 중국말에 吉人天相 하면요, 착한 사람은 하늘이 돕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고르고 좋은 날을 선택했다면 금상첨화이겠죠. 그렇다면 우선 길인을 좋은 사람을 찾는 데에 신경을 더 기울여야겠습니다. 예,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